쇼핑몰 안내문. 안녕하십니까? 쇼핑몰 김대용 팀장입니다. 팬덤 여러분, 우린 다시는 절대 멈추지 않습니다. 드디어 ACTS29몰에서 시작합니다. 10월 중 시행 예정. 1. 쇼핑몰 입점업체 물품대금 100% 지급 완료. 금일 모든 입점업체 17개에 대한 물품대금 지급을 완료하였습니다. 입점에 대하여 적극적인 참여에 대단히 감사드리며 불안한 마음속에서도 믿어주신 덕분에 쇼핑몰에 대한 확신을 주셔서 감사 인사드립니다. 2. 쇼핑몰 비전. 새로운 정책 발표 후 24년 9월 11일 13일 3일간 쇼핑몰 오픈이 되었습니다. 모두에게 납득할 만한 오픈은 아니었으나 저는 희망과 성과를 보았습니다. 입점에 대한 참여하려는 긍정적 의지 그리고 매출이라는 성과를 얻었습니다. 예상했던 것보다 더 좋은 성과를 거두었다고 판단합니다. 많은 팬덤분들은 단순하게 이게 쇼핑몰인가 싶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매출에 대한 모든 데이터가 얘기해주고 있으며 제가 강의했던 내용을 조금이라도 이해하셨다면 앞으로 쇼핑몰 정책의 기반이 될 수 있는 데이터가 명확해졌다고 생각합니다. 오픈과 동시에 2시간 만에 90% 이상의 품절 현상이 왔고 폭발적인 매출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29몰은 엄청난 수익 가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회원의 자격이 있다면 어떠한 오픈마켓보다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게 세팅하였습니다. 두 번째, 어떠한 곳보다 활동력 있는 회원이 지켜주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쇼핑몰은 회원 대비 5에서 10% 정도만 쇼핑몰을 이용하고 유지하는 곳들이 대부분입니다. 저희는 베타 오픈으로 쇼핑몰을 이용하시는 분이 가입자 약 10만 회원 중 2만여 명 정도만 이용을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제품 구매 한 데이터를 보면 8월, 9월 2회에 거쳐 2만 3천여 건이었으며 제품을 구매한 계정은 약 12,000개 정도가 되었습니다. 제품의 재고 또는 제한에 의해서 제품을 구매를 못하신 부분이 있다고 판단되었고 원활한 쇼핑몰이 구동된다면 80%에 가까운 회원이 구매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위의 데이터로 예상을 한다면 현재도 약 100만 명을 가진 쇼핑몰의 가치입니다. value 가치로 환산 시 1,000억 원 이상의 회사의 가치를 평가받을 것이고 3,500개 입점 업체가 등록되고 회원이 모집된다면 1조 원 이상의 가치를 평가받을 수 있다고 확신하며 앞으로는 유일무이한 쇼핑몰이 될 것입니다. 3. 쇼핑몰 정책. 결제 방식에 대한 시스템이 새로 도입되어 바뀌게 됩니다. 쇼핑몰 정책은 카드와 현금 포인트 결제 방식으로 바뀐다는 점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드와 현금 0에서 100%, 포인트 0에서 100%. 2. 구매 만원 결제 시 8,000원, 카드 80%, 2,000원 지식포인트, 포인트 20%. 구매 2만원 결제 시 14,000원, 현금 70%, 6,000원 60포인트, 포인트 30%. 구매 3만원 결제 시 15,000원, 현금 50%, 15,000원 150포인트, 포인트 50%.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제품의 경쟁력에 따라 조정되어 구매하실 수 있도록 바뀌게 됩니다. 모두가 인정하기 어려운 결제 방식 인건 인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익이 없이 앞으로 나아간다는 것은 불가능한 게 현실입니다. 일상에서 쓰시던 쇼핑을 29몰에서 충분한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마케팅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약속을 드렸던 부분에 신뢰를 잃지 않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회사의 쇼핑몰 팀장으로서 필요한 사람이 되기 위하여 끝없이 노력 중이며 제가 가진 모든 경험과 노하우를 쏟아 결과를 보여드릴 것이고 결과에 충족하기 전까지는 어떠한 의견과 지적을 주셔도 수용하겠습니다. 책임감을 가지고 일에 임하기에 결코 미흡하거나 부족한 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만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어렵고 힘들다고 미흡된 부분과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지 않고 어긋난 방향을 쫓아가는 것은 절대 좋은 방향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하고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29몰이 좋은 방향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함께 만들어가 주시길 희망하며 해결책이 아닌 최고의 가치와 재산이 될 수 있게 힘을 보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4. 쇼핑몰 재오픈 지연. 29몰은 오픈마켓으로 공식 앱을 통하여 운영되는 쇼핑몰입니다. 8월 13일부터 공식 앱 심사가 진행 중이며 뜻하지 않게 구글에서 운영하는 스토어에서 오픈몰에 대한 정책이 8월 31일 이후로 바뀌게 되어 공식 앱 심사가 다소 늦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기에 답답하지만 기다려달라는 말씀밖에 전해드릴 수 없다는 게 송구스럽습니다. 5. 쇼핑몰 재오픈 지연 사유. 공식 앱 심사가 늦어져 PG사와 개발 또한 늦어지고 있어 재오픈은 공식 앱이 승인되는 시점으로 3주 정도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공식 앱은 이번 주 중 승인될 거라 예상하고 있으나 현재까지 구글 쪽 대응을 보았을 때는 예상과 다르게 늦어지고 있습니다.
피지연동 개발 과정에서 오픈을 한 상태로 진행 시 계속된 오류 및 업데이트가 발생이 예상되어 최대한 빠른 시일 안에 오픈할 수 있도록 조금만 양해 바랍니다. 6. 쇼핑몰 입점. 현재 입점 양식이 맞추어 입점하신 분, 입점 양식을 못 채워 입점을 못 하시는 분, 새롭게 도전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처리 과정이 많이 늦은 부분이 있지만 외람된 말씀이오나 현재 업무량에 비해 일손이 많이 부족하여 어려움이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며 순차적으로 심사하여 진행에 따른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 조금만 시간을 주시면 꼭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현재 쇼핑몰 입점의 진입장벽이 낮지만 29몰이 완성되어 갈수록 많은 조건과 까다로운 심사로 입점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정식적인 쇼핑몰 오픈하려면 시간이 필요하므로 그동안 입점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관심 있는 분들께 많은 홍보와 관심 부탁드립니다.